지난달 26일 AFP 통신 보도에 따르면은 18세부터 55세까지 우크라이나 남성의 70% 그리고 해당 연령의 여성 30%가 러시아군과 맞서서 싸울 의향을 내비쳤습니다. 내가 죽더라도 총을 들고 싸우겠다. 그리고 비군사적 지원, 의료활동이라든지 보급품을 준비하고 등등 이런 활동에는 80%가 동참 의사를 밝혔습니다. 대단합니다. 이런 나라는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과 수고를 감수할 수 있을는지 한번 질문을 던져봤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교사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영적으로 문제없이 다들 잘 지내고 있습니까? 아니요. 갈수록 갈수록 영적으로 더 황폐해지고 교회와 멀어지고 신앙의 자리를 떠날 가능성은 다분히 있습니다. 주일학교가 아예 없는 교회들이 이제 반을 넘어서 60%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 가운데 반 이상이 아예 주일학교 자체가 없습니다. 가장 제가 마지막 보았던 통계는 54%였습니다. 영적 위기입니다. 핍박이나 환난보다 어떤 면에서 더 무서운 것이 내적으로 금이 가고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전쟁도 그러지 않아요. 사이버 전쟁이라고 아예 미사일이 혹은 또 레이더가 작동하지 못하도록 전파 교란을 하고 미리 컴퓨터를 공격해 버리는 것입니다. 영적인 전쟁입니다. 때로는 세속에 물들게 하고요. 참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여러 가지 미혹들, 잘못된 가르침들로 점점 영적으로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죠. 이런 가운데 교사들은 이 무서운 전쟁 최전선에서 싸우는 믿음의 용사들입니다. 그들이 먼저 힘을 내야 하고요. 또 그들이 자녀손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쓸 때마다 온 성도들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 너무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제가 종종 인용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16세기 독일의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아무리 견고한 성을 건축해도 이를 지킬 수 있는 후세대를 바로 교육하지 못하면 그 성은 결국 다 허물어집니다. 성 자체가 모든 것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정말 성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건물 자체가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수가 많다든지 큰 예배당을 건축했다든지 이제 그런 것들이 진정한 가치와 의미를 지닐 수 있는 시대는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다음 세대를 제대로 세우고 가르칠, 그리고 주일학교를 다시 살릴 교사가 어느 때보다도 필요합니다. 좀 그런 생각을 먼저 예비적으로 가지고 본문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9절 본문의 말씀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본문은 사도 바울이 18개월 동안 목회했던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의 한 부분입니다. 더 많은 사람을 얻기 위해 그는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여러 종류의 종이 있습니다만은 종은 자기의 뜻, 자기의 관심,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매몰되어서 자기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종은 항상 주인의 뜻, 그죠? 그리고 그가 받은 여러 가지 일들을 해냄에 책임있게 해냄에 그의 존재 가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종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21장에 보면 그런 종이 어떻게 되는가 구약의 그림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엿새 동안 주인을 섬겼던 히브리 종에 관한 규례가 출애굽기 21장에 나오는데요. 7년째 안식년이 되면 모든 종들은 풀려나게 됩니다. 자유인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인이 자신을 대해 주었던, 또 자신을 사랑했던 그것에 마음을 빼앗긴 종은요, 7년째 자유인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주인을 섬기고 싶다, 이렇게 마음을 작정을 하게 되면 주인은 그 종을 재판장에게 데려가서 이제 그의 귀에 송곳으로 구멍을 내게 됩니다. 그게 표식이에요. 그러면 그는 종신토록 그 주인을 섬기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귀에 난 구멍은요, 수치가 아니에요. 아름다움이에요. 아, 이것은 정말 사랑으로 맺어진 관계구나. 스스로 이제는 자유롭게 될 수도 있지만 종이 되어서 주인을 그렇게 섬긴단 말이죠. 사도 바울은 그 그림을 마음속에 두고 자신도 이제는 정말 자신을 그렇게 사랑했던 주님을 위해서 종이 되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어떤 분이에요? 그분은 손에, 발에, 옆구리에 못자국과 장자국이 있는 하늘 아버지의 뜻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서 이사야가 그렇게 노래했던 여호와의 종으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던 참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그분의 사랑을 경험한 뒤 평생 자신을 그분의 종으로 드리기로 작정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자신을 드렸던 것처럼 자신도 많은 사람의 종이 되어 섬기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정하면 두려울 것이 없어져요. 정말 자유로워져요. 주님을 위해서 내가 이제 종이 되겠다 작정하는 순간 가장 자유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가장 담대함을 느끼게 되는 것이에요. 내 스스로 주인이 돼서 나는 자유롭다 하는 순간 보면 모든 것에 얽매여서 때로는 눈치를 보고요, 따지게 되고요, 손익계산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그냥 자신이 무너지는 것을 안타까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사도행전 20장 22절부터 24절을 보십시오. 마음을 정한 사도 바울이 무엇에 매였는가 말이죠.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말씀과 성령 외에 그를 맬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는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물론 종으로 자신의 삶을 평생 드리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하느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결박, 그를 매는 거예요. 묶는 거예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요, 이제 사도 바울이 정말 종이 되겠다 작정을 한 순간부터 자신의 이름이나 영예 따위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전에는요, 그도 바리새인이었을 때, 예수 믿기 전에는요, 자신의 율법 학자로서의 그런 이름, 위신, 권위, 실력 이런 것들을 내세우고 자기 의에 빠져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성령과 받은 소명을 제외하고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바울을 얽어맬 수는 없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교사뿐만 아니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지나치게 시간이나 물질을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우리에게는 수치가 되는 거예요. 부끄러움이 되는 거예요. 그 자체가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 자체가 짐이 되는 겁니다. 내가 시간을 지금 어디에 드리고 있는가? 내가 물질을 어디에 드리고 있는가? 나의 힘을 지금 어디에 쏟고 있는가? 그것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분명히 차이가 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교사들이 맡아 있는 아이들이나 청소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laughs> 어느 때부터인가요? 조그마한 여자애만 보면요, 정말 멀쩡하게 생긴 사람이 실신했나 할 정도로 괜히 막 미소가 지어지고요. <laughs> 그래요. 그 머리 딴 조그마한 여자아이 보면요, 그래서 같이 가던 제 아내에게도 아이고 쟤 봐라, 너무 예쁘지 않냐. 언제부터 그렇게 됐을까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게 경험이란 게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벌써 달라진 거예요. 그렇게 맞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무슨 책을 보고 내가 이제부터 그렇게 작정을 해야 되겠다, 아니에요. 정말 경험이에요. 나를 그렇게 사랑하신 주님을 더 깊이 생각하면요. 그러니까 교사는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 영혼 영혼이 참으로 소중하다. 그래서 아이들을 볼 때마다 정말 실신한 사람처럼 미소가 생겨야 돼요. 저 귀엽고 아름다운, 때로는 조금 엉뚱한 청소년들도 있지만 그렇게 그 영혼이 아름다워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창세기와 출애굽기에는 바로는 애굽의 왕을 통칭하는 말이에요. 그냥 왕이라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애굽의 왕, 바로. 이 바로라는 단어가 167번 나와요. 바로. 그런데 한 번도 이름을 밝히지 않습니다. 이 바로는 뭐 대단한, 당시에는 대단한 인물이에요. 바로의 실제 이름은 람세스, 그 다음에 람세스 2세, 그죠? 투탕카멘, 본인들의 이름 다 있어요. 근데 성경에는 그 이름 관심이 없어요. 그냥 바로예요. 애굽의 왕, 그냥 바로예요. 대신 하나님의 그 엄청난 출애굽의 역사에 필요했던 인물, 히브리 산파들, 형편없는, 그죠? 애굽 사람들이 볼 때 바로에게는요 미물 같은 존재예요. 그렇잖아요. 애굽의 왕하고 히브리 산파하고 격이 완전히 달라요. 그런데 성경에는 그들의 이름을 밝히고 있어요. 십브라, 부아. 십브라 이름의 뜻은 아름다운 자예요. 부아는요, 향기로운 자. 하나님 보실 때는요, 히브리 사람들의 가정에서 그 산파들이 태어났을 때 이름을 붙여주지 않았겠어요? 참 아름다운, 향기로운. 하나님의 관심은 바로 한 영혼이에요. 믿음의 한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르치는 한 아이, 청소년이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쓰임받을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성적 만능주의, 성과 만능주의, 성공 일변도의 이런 식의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서 아이들을 대하고 우리 자신이 또 아이들을 그렇게 키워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교사라는 이 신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히브리 산파들에 의해서 결국은 모세도 탄생하지 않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사들이 멋진 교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게 기도해 주실 거죠? 참 아름답고 멋진 향기로운 교사가 되어서 그런 아이들을 또 키워내는 그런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제가 최근에 아주 충격적인 그런 글을 읽었는데요. 그걸 소개하면서 좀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신학교 교수가 쓴 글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 교수의 글에 따르면 요즘 대부분의 신학교가 학생들이 잘 오지 않아 가지고요, 겨우 정원을 채우는 경우도 있고 정원 미달의 신학교도 있다고 그럽니다. 재정적으로 다 힘이 드니까 학생들 오는 것이 귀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나 쉽게 받는다고 그래요. 아무나 쉽게 받는 거예요. 신학교는 좀 특별한 학교잖아요, 그래도. 그런데 신입생 가운데 역시 굉장히 문제가 있어 보이는 한 학생이 자꾸 눈에 띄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수님이 그 학생과 따로 만나서 면담을 하게 되었는데, 면담 결과 그는 지금도 정신병을 앓고 있는 학생이었어요. 그럼 왜 신학교에 왔는가? 그 이유가 참 충격적이었어요. 신학교에 가면 은혜를 받아 정신병이 치료되리라 생각을 하고, 물론 본인이 작정해서 온 것 같지는 않아요. 그저 막 주위에서 그렇게 했는지, 아무튼 신학교에 가면 은혜를 받아 정신병이 치료되리라 기대하고 입학을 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주일학교 교사 아무나 해도 될까요? 워낙 교사가 부족하니까. 아니에요. 한두 사람이라도 충성된 교사, 정말 멋진 교사가 필요해요. 히브리 두 산파와 같은, 십브라와 부아 같은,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바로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그런 충성된 교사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많은 자들에게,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온 세상이, 온 열방이 이제 구원의 길에 나갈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한 잃어버린 영혼 정말 찾아 자신의 생명까지 내놓을 수 있는 선한 목자 되셨던 주님의 그 사랑 우리가 받고 경험하고, 그리고 그 사랑으로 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8절 같이 한번 읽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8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하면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아멘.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셨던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정말 맡은 아이들, 청소년들 아끼고 돌보고 정말 희생수고 마다하지 않는 교사들, 그리고 우리 모두 성도 한 분 한 분 서로를 향해서 그런 사랑으로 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기도하도록 하십시다.